군포시가 청소년들의 꿈과 미래를 응원하는 청소년 꿈 멘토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군포시는 제이십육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기념식과 다채로운 행사로 시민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인기업과 구직자를 잇는 만남의 장 이천이십오 하반기 군포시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군포시가 청년의 날을 맞아 청년들이 직접 기획하고 참여하는 청년축제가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군포시가 추석과 에이펙을 앞두고 도시를 쾌적하게 정비하기 위한 범시민 청소활동에 나섰습니다. 안녕하세요. 군포뉴스의 박세정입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 차 지급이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됩니다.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께 일 인당 십만 원씩 지원되는데요. 우리 군포시에서는 군포愛머니 가맹점인 전통시장, 동네마트, 음식점 등에서 사용할 수 있어 지역경제에 큰 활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 가능하니 기간 내에 꼭 신청하셔서 가게에 힘을 보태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군포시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청소년들의 가능성을 이끌어내고 긍정적인 미래 설계를 돕기 위해 군포시가 청소년 꿈 멘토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군포시청 대회의실에서 청소년 꿈 멘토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가 진행됐습니다. 앞서 지난 칠월 열린 일 차 토크 콘서트에서는 공학박사에서 웹툰 작가로 변신한 닥터베르 강연자가 꿈을 향한 용기와 실행의 중요성을 주제로 강연해 큰 관심을 얻은 바 있습니다. 이번 이 차 토크 콘서트에서는 개그맨이자 샌드아트 작가인 임혁필 씨가 출연해 행복한 상황으로 반전시켜라 라는 주제로 청소년들과 소통했는데요. 유쾌한 입담 속에 진정성 있는 이야기를 전하며 참가한 중고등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큰 감동과 영감을 안겼습니다. 군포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청소년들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미래를 주도적으로 그려가는 뜻깊은 계기가 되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회복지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복지 공동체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군포시가 제이십육 회 사회복지의 날 기념행사를 열고 복지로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구월 십삼일 산본 로데오거리 야외무대와 보훈회관 일원에서 제이십육 회 군포시 사회복지의 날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합창과 난타 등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유공자 표창 수여, 기념사와 격려사, 윤리선언문 낭독이 이어졌으며 관내 사회복지 관계자와 시민 등 이백여 명이 함께했는데요. 이어 오후에는 산본 로데오 거리에서 홍보체험 부스 운영과 동아리 축하 공연 등 시민 삼천여 명이 참여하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돼 복지로 하나 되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군포시는 앞으로도 사회복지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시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복지 정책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얼어붙은 채용시장 분위기 속 보다 안정된 일자리 제공과 기업의 우수인재 채용을 위해 군포시가 이천이십오 하반기 일자리 박람회를 열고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군포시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오 하반기 군포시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박람회에는 스물두 개 구인기업과 오백여 명의 구직자가 참여해 일대일 현장 면접을 통해 채용 기회를 모색했으며 이력서, 자기소개서 컨설팅, 이력서 사진 촬영, 면접 이미지 메이킹, 취업 타로 등 부대 행사도 마련돼 많은 참가자들의 뜨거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 안양지청, 경기도 일자리재단 등 유관기관이 함께 참여하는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도 제공돼 구직자들의 실질적인 취업 역량 강화에 기여했습니다. 하은호 군포시장은 이번 박람회가 구직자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기업에는 우수인재를 만날 수 있는 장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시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 정책을 꾸준히 확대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군포시가 청년들의 활력을 북돋우고 미래를 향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이천이십오 청년축제를 열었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일 군포 청년공간 플라잉에서 새로운 도약, 쉼을 주제로 한 이천이십오 군포 청년축제가 활기 넘치는 분위기 속에서 마무리됐습니다. 올해 청년축제는 청년들이 직접 기획에 참여해 공연과 플리마켓, 체험부스, 푸드트럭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으며 특히 쉼표 운동회와 스탬프 투어 이벤트 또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개막식에서는 청년정책 유공자 표창과 청년공간 캐릭터 네이밍 공모전 시상이 진행돼 의미를 더했으며 청년 동아리 공연과 체험 프로그램은 오백여 명의 청년들이 함께 어울리며 소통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하은호 군포시장은 청년축제가 단순한 행사에 그치지 않고 청년들이 서로 소통하며 미래를 준비하는 새로운 도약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쾌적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군포시가 대한민국 경기 군포 새단장 범시민 대청소 운동을 전개했습니다. 공무원과 시민이 함께 참여해 깨끗하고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드는 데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이일 군포시는 산본 로데오거리 일원에서 대한민국 경기 군포 새단장 대청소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날 현장에는 시장과 부시장을 비롯해 국소장, 부서장, 공무원 등 백십사 명이 참여해 구역별로 나뉘어 쓰레기를 수거하고 환경을 정비했는데요. 참가자들은 중앙분수대 앞에서 도구를 지급받아 산본 로데오거리 일대를 꼼꼼히 청소하며 시민들에게 깨끗하고 쾌적한 추석맞이 환경을 선물했습니다. 군포시는 이번 행사를 계기로 앞으로도 삼백육십오 일 청결한 도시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범시민 참여 청소운동을 꾸준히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산본이동 주민자치회가 오는 구월 이십칠일 능안공원과 수리산 일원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특별한 행사를 마련합니다. 오전에는 수리산 트레킹과 줍깅, 플리마켓이 열리고 오후에는 개회식과 버스킹 공연, 체험마당에 이어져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시간이 펼쳐집니다. 행사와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산본이동 주민자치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군포시 자원봉사센터가 구월 이십칠일 산본 로데오거리 원형광장에서 시민과 함께하는 자원봉사 박람회를 개최합니다. 순환하는 자원봉사 브이페스티벌은 자원순환마켓과 안전체험부스, 버스킹 공연과 포토존, 이벤트까지 마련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풍성한 시간이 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군포시 자원봉사센터 기획홍보팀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가족 이웃과 함께 오셔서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군포시는 오는 십일월 삼십일까지 시민 안전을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요소에 대한 신고를 접수합니다. 호우와 태풍, 산불 화재, 축제 행사, 사업장 안전 등 다양한 분야가 대상이며 안전신문고 앱 또는 포털을 통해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습니다. 작은 관심과 참여가 큰 안전을 지켜냅니다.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군포에머니 충전 인센티브 지원을 진행합니다. 개인당 월 사십만 원 한도 내에서 충전 시 충전 금액의 십 퍼센트, 최대 사만 원까지 인센티브가 지급되며 월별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 있습니다. 지역 경제도 살리고 혜택도 누릴 수 있는 기회를 시민 여러분도 누리시길 바랍니다. 군포시는 반려동물 등록 활성화를 위해 오는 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동물 등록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합니다. 등록 대상은 이 개월령 이상의 개와 고양이이며 관내 동물병원 등 등록 대행업체를 방문해 내장형 또는 외장형 방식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등록 비용은 지자체에서 대행업체에 지급되며 십일월 한 달간은 집중 단속이 진행됩니다. 반려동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는 첫걸음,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추석을 앞두고 시민들의 마음을 채우고 일상을 따뜻하게 할 다양한 나눔과 돌봄의 소식을 전합니다. 주식회사 투아이시스가 군포시에 매월 백만 원을 정기 후원하며 저소득 아동과 취약계층을 지원하며 마음을 나누고 있습니다. 군포시에 문을 연 경기도 이주여성 상담센터가 폭력차별 피해 이주여성들에게 전문 상담과 지원을 제공하며 안전하고 건강한 생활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특수임무 유공자회 군포시지회가 군포사랑 장학회에 장학금 천만 원을 기탁하며 지역 청소년들의 꿈과 배움을 응원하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군포시 무한돌봄센터가 복지 위기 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찾아가는 홍보활동 찾아갑니데이를 운영하며 이웃과 함께하는 따뜻한 복지 안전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군포시의 행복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군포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